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모두가 알게 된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. 보상 이제 최근에 논란이 많았죠. 이제 trade abusing 뿐만이 아니라 이제 뭐 선수팩에서 이제 조로던이 뜨고 한국 선수인데 조로던이 뜨고 그런 문제들이 많았는데 보상이, 보상을 해준다고 합니다. 일단은 이제 abuser 그들 그래 이런 사람들 다 정지를 먹여야지. 롤 같은 것도 고의트롤 하는 사람, 좀 지능적으로 하는 사람은 안 걸리겠지만 확실히 잡을 수 있는 건 이렇게 잡아준다고 하네요. 이제 진짜 뭐 진짜 abusing 뭐야 시세 조작이 아니라고 했을 때 대처가 진짜 이해가 안 된다. 결국은 사람들이 목소리가 높아지니까 드디어 뭐 좀 늦기는 했지만 뭐 많이 늦긴 했어. 많이 늦었지만 이제 드디어 드디어 아무튼 조금 빡세게 정지를 먹인다고 하고요. 그리고 이제 보상을 다시 지급해드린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도 티머시 웨아 이런 애들 사실 백억에 샀, 떴었는데 전 이제 백이십억일 때 떴었는데 지금 이렇게 내려왔어요. 오십사억. 그래서 지금 상점에서 보시면 보통 주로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selected n분의 일 상자에서 이게 칠 강팩 있잖아요. 칠 강팩. 이 칠 강에서 많이 뜬단 말이야. 저런 귀속 상품들이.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다시 돌려드린다고 하네요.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보상안과 이제 정확히 다시 드린다고 하는데 봐봐. 내가 만약 칠 강팩을 받았어. 그러면 해당 선수를 획득했던 선수팩을 재지급해드릴 예정입니다. 라고 하네요. 이제 내가 만약에 저걸 깠으면 저 선수팩을 똑같은 걸 다시 준다고 하는데, 아 근데 이걸 정확히 딱딱 맞춰서 이제 뭐 다 줄 수 있을라나 모르겠다. 아무튼 그럼 내가 가지고 있던 선수는 사라지는 건가? 아무튼 그 부분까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선수팩을 다시 준다고 합니다. 그러면 조금 여기서 한번 좀 생각해봐야 되는 게 또 이제 제가 항상 강화장사 하는 사람으로서 강화장사 사재기 하는 사람으로서 이거 진짜 만약에 돌려주면 같은 날에 다 돌려줄 거 아니야, 한꺼번에. 그 뜻은 뭐야? 그때 이벤트 마냥 물량이 그냥 확 풀릴 거예요. 그래서 보시고 거기서 이제 바, 사람들이 많이 받는 것들 있잖아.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게 칠 강팩, 칠 강팩을 많이 받아. 그러면 이게 아마 겁나 쌓일 거예요, 귀속으로. 뭐 그럼 제로값들 정도 되겠죠? 제가 뜬 거 보면 오버롤이 얼마였지? 백칠, 백칠짜리니까 이런 게 겁나 쌓일 겁니다. 만약 백칠, 백팔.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게 겁나 뜬다고 하면 어, 야, 근데 생각해보면 백칠짜리가 뜨면 안 되는 거잖아. 왜냐하면 이거와 상응하는 보상을 다시 돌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보자. 야, 그러면 구십억짜리가 뜰 수도 있는 건데 그렇게 되면 막 백십 제로거든요. 그럼 백십 제로가 폭락하는 거고, 만약에 지금 제가 뜬 백칠처럼 백칠 애들을 겁나 준다라고 하면 뭐 우리가 돌려받은 선수팩에서 백칠 애들이 겁나 뜬다고 하면 뭐 백칠 애들이 지금 싸면 육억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럼 뭐 오억, 사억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 거야. 근데 그렇게 되잖아? 그럼 대장 은카 가격들이 겁나 떨어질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요번에는 강화데이가 일주일마다 한 번씩 있기 때문에 뭐 이거에 관련된 내용은 제가 다음번에 한번 다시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. 알겠죠? 그래서 어디까지나 예측인데 대장 선수들 은카도 가격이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한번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을 해보고요. 아무튼 그리고 이제 트레이드 등등 이제 조금 더 확실히 제재를 가한다고. 야, 얘만 왜 폰트를 낮게 놨냐? 이거 실, 저거 그 아시죠? 그 어떤 여자 비제이분 그 더블유씨 칠카 한국 국기가 떴는데 김민지가 아니라 조로던이 떴던. 근데 이유는 그냥 뭐야? 이미지 정상 속도보다 늦게 로딩되어 직전에 선수팩, 직전에 개봉했던 선수팩에 국적이 뜬 것입니다. 라고 하는데, 뭐 그 제가 풀 영상을 못 봐서 모르겠지만 뭔가 말도 안 되는 개소리 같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. 뭐 예를 들어서 이전에 불꽃 이펙트와 함께 김태형이 떴어. 김태형이 떴었는데 다음 거를 깔 때 뭐 로딩이 늦어져서 외국 선수가 뜨는 과정에 한국 국기가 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. 그, 아, 뭐 뭔가 좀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이렇게 조금 화려하게 좀 잘 포장을 한 느낌인데, 아무튼 일, 이, 삼 번은 마음에 드는데 사 번은 참 좀 찝찝하긴 하네요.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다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아무튼 이 시세 어떻게 될지에 대한 예측 관련된 영상을 한번 다시 조만간 영-, 정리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